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신년사를 여러 나라와 지역기구에서 보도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러시아의 신문 꼼소몰스카야 뿌라우다, 인터넷 신문 예지나야 코리아, 인터넷 통신 아페엔, 이란의 이르나 통신, 타스님 통신, 메우르 통신, 일라 통신, 인디아 신문 아시아 카바루 데일리, 네팔 신문 아르판, 나이지리아 신문 나이지리언 오브저버, 짐바브웨 신문 헤랄드, 모잠비크 신문 노티시아스, 잠비아 신문 톱 레이팅, 우루과이 신문 라 후벤투드와 전 인디아 조선친선협회, 벨라루시의 련맹과 련맹공산당을 위하여 전국사회연합, 볼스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탐구를 위한 국제친선 발기, 아시아 지역 주체사상연구소 인터넷 홈페이지들이 1일부터 5일까지의 기간에 전문 또는 요지로 보도했습니다. 출판 보도물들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사진 문헌을 모시었습니다. 당의 혁명적 무장력인 런홍조기군 창군 68을 맞으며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전인민적 전국가적 방위체계 수립에 관한 독창적인 사상을 제시하시고 주체의 사회주의 조국을 금성철벽으로 다져주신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뜨겁게 되새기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우리나라에서 전후복구 건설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그 어렵고도 복잡한 속에서 나라의 정규군 강화와 함께 민간무력 건설을 강하게 한 사업에도 깊은 관심을 돌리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미 항일무장투쟁 시기 창조하신 민간 군사조직 건설 경험에 기초해서 1959년 1월 14일에 런홍조기군, 당시 명칭은 런홍조기대였는데 이 런홍조기군을 창건하셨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런홍조기군의 성격과 사명, 기구 직제와 지휘체계, 정말 런홍조기군의 강화 발전에서 나서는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다 밝혀주셨으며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셨습니다. 어버이 수령님의 자의적 군사 사상가로서를 빛나게 계승 발전시키신 위대한 장군님의 현명한 손길 아래 런홍조기군은 혁명적 성격이 뚜렷한 민간무력으로 정규군과의 협동작전은 물론이고 자립적으로 적들을 경멸 소탕할 수 있는 무적의 전투대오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런홍조기군이 걸어온 60년의 역사는 위대한 당의 용도 따라 청과 함께 마치와 낫, 붓을 들고 인민군대 믿음직한 익축부대, 당중앙위원회 마당을 지키는 전처병으로서의 사명과 임무를 다해온 자랑찬 위훈의 역사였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대한중기계 연합기업소를 현지 지도하신 열돌 기념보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기념보고에서 보고자는 주체 98 2009년 1월 13일 연합기업소를 찾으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생산 현장들을 돌아보시면서 현실 발전의 요구에 맞게 기술 개건 사업을 힘있게 벌리고 새로운 대혁신 대비약을 일으키는 데서 나서는 과업과 방도들을 환히 밝혀주셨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자는 지난 10년간 연합기업소가 이룩한 성과에 대해서 언급한 다음 모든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올해 신년사에서 제시된 전투적 과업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나 자립경제 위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필요한 발전 설비 대상 설비들을 제때에 생산 보장함으로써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오늘의 총진군에서 대한노동계급의 투쟁 기풍과 본때를 힘있게 과시해 나갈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당의 영도 따라 내 나라 내 조국을 더욱 부강하게 하기 위해 힘차게 일해 나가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올해 신년사에서 제시하신 강령적 과업을 철저히 관철할 일념 안고 새해 첫 진군길을 힘차게 내디딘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의 전력 생산자들이 증산투쟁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전의 발전 설비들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이용하면서 새로 증설된 발전 설비들을 만가동시켜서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전력 생산을 1.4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원료 이직장의 종업원들은 전력 생산이 늘어나는 데 맞게 설비들의 기술 관리를 짜고들어 석탄을 제때 보장하고 있습니다. 전력 문제 해결에 선차적인 힘을 넣어 인민경제 활성화의 돌파구를 열어나갈 때 대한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올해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함경북도에서 오랑천 발전소 건설에 필요한 골재 수송 전투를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이것 도당위원회에서는 신년사 과업 관철을 위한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조직사업과 지휘를 전투적으로 입체적으로 짜고드는 것과 함께 첨입식 정치사업을 힘있게 벌려 도안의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파량원제 건설에 필요한 골재 수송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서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랑천 발전소 건설을 다그쳐 끝날 때란 경의하는 원수님이 올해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온 도가 떨쳐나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 해도 도당위원회와 도민을 비롯한 도급기관들과 시군연합기업소 또 공장기업소들이 모두 떨쳐나서 수백여 뒷방이 골재를 수송하였습니다. 골재를 선행시켜야 당이 정해준 시간에 원재공사를 다그쳐 끝낼 수 있는 돌파구가 열리게 됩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에 제시된 과업을 높이 받들고 평양 기초식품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증산의 동음을 세차게 울리고 있습니다.
기름 직장에서는 자체의 힘과 기술로 원료의 정선 공정을 실정에 맞게 개조해서 기름의 질을 개선할 수 있게 했으며, 만내기 직장에서도 발효 실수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 혁신안들을 받아들여서 제품의 질을 높이고 그 생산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공장에서는 대중의 앙양된 요리에 맞게 생산 조직과 지휘를 짜고들고 설비 점검 보수와 공정 간 맞물림을 책임적으로 하면서 매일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형제산구역 산림경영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사회주의 조국의 위대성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안고 산림복구 전투 2단계 과업관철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섰습니다. 산림경영소에서는 나무모 생산을 과학기술적으로 하기 위한 기술학습에 힘을 놓으면서 온실에서 경기질 영양단지에 의한 나무모 비배관리를 기술 규정의 요구대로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창성 이깔나무와 단나무를 비롯해서 조장고에 보관한 수십만 그루에 달하는 나무모들이 올금 피해를 받지 않도록 온도 보장 사업도 실속 있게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야외 재배장의 지력을 높이고 나무모의 영양 개선에 좋은 100여 톤의 유기질 비료를 자체로 생산해서 실어내기 위한 사업도 본격적으로 다고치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신년사에 제시된 과업을 높이 받들고 평양시 청년동맹위원회에서 화선식 선전선동 활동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동평양 경기장 개건 보수공사장에서는 청년동맹 일꾼들의 화선식 정치사업과 직관 경연이 진행됐습니다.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서 당의 믿음직한 촉구대, 이측부대의 영예를 남김없이 떨쳐나갈 것을 호소하는 방송선동과 직관선전은 청년들의 혁명열, 투쟁열, 애국열을 한층 더 북돋아 주었습니다. 보통강구역 여맹위원회에서 근로대중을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으로 힘있게 불러일으키기 위한 화선식 경제선동 활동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보통강 신발공장에 달려나간 여맹일꾼 경제선동대원들은 선동시와 중창을 비롯한 다채로운 종목의 경제선동을 진행했습니다. 힘있고 기백 있는 이들의 경제선동은 이곳 공장노동계급의 앙양된 열의를 더욱 북돋아 주었습니다. 문화예술출판사 천리마 편집국에서 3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을 힘있게 벌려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편집국에서는 기자 편집원들 속에 잡지 천리마의 창간과 발전 역사에 깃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영도 업적을 깊이 체득시키기 위한 위대성 교양에 순차적인 힘을 넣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유훈을 심장 깊이 새기고 기자들이 현실 속에서 취재 집필 활동을 활발히 벌려 잡지가 대중교양에 참답게 이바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상기술 문화의 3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나가는 과정의 편집국은 얼마 전 이중 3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받았습니다. 평양 이동통신 운영국에서 자체 실정에 맞게 후방기지를 잘 꾸려놓고 그 운영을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곳 태양열 남새 온실들에서는 작물 배치를 합리적으로 하고 물주기와 비료주기를 비롯한 비배관리를 과학적으로 진행하면서 아욱과 진채, 쑥갓을 비롯한 남새들을 계단식으로 키워내고 있습니다. 또한 축사들에서는 토착 미생물에 의한 돼지 사양관리 방법을 받아들여서 실내 온도를 충분히 보장하면서도 모기 소비를 줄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기업소에서는 원가를 적게 들이면서도 돼지와 메추리를 비롯한 많은 집짐승들을 길러서 종업원들의 식생활 향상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장철구 평양상업종합대학에서 버섯 기르기를 잘해서 종업원들의 후방공급 사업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버섯 재배의 힘을 넣어 그 덕을 본 이곳 대학에서는 올해에도 자체로 종균을 배양해서 판상에 의한 버섯 재배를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현재 낮은 온도에서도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저온성 느타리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데 기질 관리와 온습도 보장을 과학기술적으로 잘해서 적은 부지 면적에서도 많은 버섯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인재 중시, 교육 중시 사상을 높이 받들고 상도학교에서 새로운 교육 방법들을 창조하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짜고 들고 있습니다. 사회 경제 발전을 떠밀고 나갈 인재들을 질적으로 키우는 데서 자신들이 맡은 사명과 임무를 깊이 자각한 학교에서는 올해 교육발전 계획을 현실성 있게 세우고 교육 내용의 실용화, 종합화, 현대화를 적극 다그치는 한편 우수한 교원들의 본보기 수업과 교수 경연을 자주 조직해서 교원들의 자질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 교육발전 추세에 맞게 가상현실 기술을 이용한 교육 방법을 비롯해서 학생들에게 폭넓은 지식을 원리적으로 인식시킬 수 있는 우월한 교육 방법을 창조하는 데도 힘을 넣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청년동맹위원회에서 반제계급 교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제계급 교양을 강화하는 것이 우리 혁명의 전도, 조국의 운명과 관련되는 중차대한 문제라는 것을 자각하고 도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도계급교양관 창간을 자주 조직해서 도안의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을 투철한 계급의식과 조국보위 정신으로 튼튼히 무장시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도계급 교양관을 찾은 포항구유관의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은 우리나라에 기어들어와 나라의 전 지역을 감옥으로 만들고 수많은 애국자들을 야속으로 탄압 학살했으며 산업의 중요 명맥을 장악하고 귀중한 재부를 약탈해간 일제의 만행을 보여주는 사진 자료들과 증거물들을 돌아보면서 우리 인민들에게 갖은 불행과 고통을 들씌운 천년 숙적 일제를 1100배로 복수하고야 말 결의들을 다졌습니다.
다시 한번 굳게 결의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추위 경보입니다. 내일부터 모레까지 전반적 지역에서 추위주의 경보입니다. 내일과 모레 전반적 지역에서 낮 최고 기온이 오늘보다 5도씨 이상 내려가 날씨는 춥겠으며 동서해안의 여러 지역에서는 내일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도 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서해안 지역과 함경북도의 대부분 지역이 구름이 많이 끼면서 청진에서 약간의 눈이 내렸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서해안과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오전에 안개가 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해안 지역과 함경북도의 대부분 지역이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도로서 평년보다 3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1월 15일 화요일, 음력으로 섣달 초열흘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찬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낮 최고 기온이 오늘보다 5도씨 이상 내려가고 동서해안의 여러 지역에서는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도 불면서 날씨는 춥겠습니다. 그리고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북부 내륙의 대부분 지역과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이 구름이 자주 끼면서 눈이 내리겠으며 황해남도 지방에서도 산발적으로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흐리거나 안개가 꼈다가 개이겠습니다. 찬바람이 불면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데 맞게 사람들 속에서 감기에 걸리거나 만성 질병들이 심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주의를 돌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센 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영하 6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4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약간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약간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으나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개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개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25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고성지방으로서 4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해상경보입니다. 내일 조선동해에 가까운 바다에서 센바람 주의경보, 조선동해 먼바다와 조선소해 해상에서 센바람과 높은 물결 주의경보입니다. 그리고 모레 밤부터 함경남도와 강원도에 가까운 바다에서 센바람 주의경보, 먼바다에서 센바람과 높은 물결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함경북도에 가까운 바다에서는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오후부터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다가 1 내지 2m로 일겠으며 먼바다에서는 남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오후부터 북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1 내지 2m로 일다가 2 내지 3m로 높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 내지 2m로 일고 먼 바다에서는 2 내지 3m로 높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오전부터 2 내지 3m로 높겠으며 주로 개겠습니다. 모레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2m로 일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밤부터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일다가 1.5 내지 2m로 일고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2m로 일다가 2 내지 3m로 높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5 내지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모레 밤부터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 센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1월 16일부터 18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6일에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약한 저기압골과 조선 서해 남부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서해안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눈이 내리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져 날씨는 춥겠습니다. 17일부터 18일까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